안녕하십니까. 진단검사 이 팀 운동부하 검사실입니다. 운동부하 검사란 협심증과 같은 관상동맥의 허혈성 심장질환 환자라도 안정시에 기록한 심전도에 이상소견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안정시에 산소의 필요량이 적을 때는 심근의 산소 부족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관상동맥 질환을 발견한 목적으로 안정시의 심전도에서는 정확한 변화를 알 수 없는 경우에 환자에게 운동을 시켜 산소의 필요량을 증가시키는 상태를 만들어 심장에 부하를 가하면 심근허혈이 발생하여 잠재되어 있는 관상동맥 질환을 찾아내는 방법을 운동부하 검사라고 합니다. 검사는 총 사 단계이고 각 단계마다 속도와 경사도가 올라갑니다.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총 삼십 분입니다. 오늘은 저희 검사실에서 시행하고 있는 운동부하 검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간단한 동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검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일어나세요. 앞뒤에 손잡이 잡으시고 검사하실 거예요. 기계가 움직이면 걷기 시작하시면 되세요. 천천히 걸어보세요. 속도 조금 빨라집니다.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 단계인데 계속 걸으시면 되세요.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질 건데요. 뛰지 마시고 빨리 걸으시면 되세요. 괜찮으시죠? 네, 계속 걸으세요. 네, 속도가 빨라지면 마지막 단계시고요. 뛰시면 되는데 하시다 안 되겠으면 말씀해주세요. 네, 다 뛰어보실게요. 기계가 멈출 때까지 천천히 계속 걸으실게요. 네, 계속 걸으세요. 뒤에 의자에 앉으세요. 한 삼 분 정도 쉬실 거예요. 숨 편하게 쉬세요.
선생님, 이거 검사 꼭 해야 돼요? 저 너무 심장 아파서 운동하면 막 가슴 두근두근거리단 말이에요.
그래도 검사하셔야 되는데 필요한 검사니까 하실게요. 일어나 보세요.
저 이거 막 하다가 쓰러지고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괜찮으세요?
아.
하시는 만큼만 해보실게요. 앞에 손잡이 잡으시고요. 기계 움직이면 천천히 걷기 시작하실 거고요. 못 하시겠으면 말씀하세요. 천천히 걸어보세요. 아니, 그렇게 걷지 마시고 앞뒤로 보폭 넓게 천천히. 속도 빨라집니다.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편하게 걸으셔도 돼요.
너무 빨라요. 못 걷겠어요.
지금처럼 걸으시면 되세요. 아니, 앞으로 더 가셔야 돼요. 속도 조금 더 빨라집니다. 이 단계세요. 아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앞으로 더 가세요.
못하겠어요.
앞뒤로 보폭 넓게 천천히 이쪽 보세요. 발, 보폭을 넓게 해서 천천히 걸으세요.
아, 저 이제 심장 두근거려서 못하겠어요.
아프세요, 심장이?
가슴 아픈 것 같아요.
아, 하셨으면 지금 너무 조금 하셔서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앞으로 가시고 이제 삼 단계세요. 아, 앞으로 더 가시고 이렇게 멈추시면 어떡하세요?
아, 못하겠어요. 저 너무 지금 가슴 아파요.
지금 아프세요?
네.
그렇게 멈추시면 환자분 다치실 수 있으세요.
조금만 더 하면 쓰러질 것 같아요. 못하겠어요.
멈춰드렸어요. 잠깐만요. 바로 서시고요. 뒤에 의자에 앉으세요. 환자분, 검사하시다가 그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다치실 수 있고 위험하시거든요. 일단 몸에 힘 빼시고 한 이제 검사는 끝나셨고 조금 쉬실 거예요.
아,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괜찮으세요?
이상으로 운동부하 검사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안전하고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반드시 검사자의 안내에 따라주시고 협조해 주셔야 합니다. 항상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를 위해 노력하는 진단검사 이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